야담 이야기.
신랑은 밤마다 처에게 제발 나에게 그것을 보여주시오. 예부터 청렴결백이란 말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말할 것도 없이 선비 혹은 벼슬아치들의 욕심 없고 깨끗한 몸가짐을 두고 하는 말이었습니다. 엄격하게 따진다면 벼슬아치는 특히 신분의 높고 낮음이나 귀천을 가리지 않고 의례 모두 그래야 옳았습니다. 그럼에도 이런 사람을 굳이 청렴결백하다고 존경하는 것을 보면 역시 실제로는 대단히 어려운 일임이 분명하였습니다. 다시 말해서 당연한 일을 하여 새삼 칭찬받는 것은 반대로 당연한 일을 하지 않는 사람이 더 많다는 뜻도 됩니다. 이리하여 청렴결백이란 말이 하나의 교훈이 된 모양이었습니다. 그러나 청렴결백이 모두 나란 일에 도움이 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청렴하되 정당하고 장래성 있는 계획으로 활용하도록 노력하는 일이 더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조선 후기 문신 정홍순이 딸의 혼례를 눈앞에 두게 되었습니다. 이즈음 정홍순은 호조판서, 지금에 비유하면 재무부 장관쯤 되는 대신으로서 나란 일이나 가정살림에 무엇 하나 부끄러울 때가 없었습니다. 따라서 누구나 귀여운 외동딸의 혼례는 그야말로 화려하고 성대하게 치르려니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정홍순의 부인은 약혼 때부터 이것저것 궁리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정작 정홍순은 숫제 딸의 혼사를 잊기나 한 듯이 도무지 천하 태평이었습니다.
설마 잊지는 않았겠지.
부인은 속으로 걱정하면서도 한 가닥 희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날이 가도 혼수를 장만하자는 눈치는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대감, 우리 아기의 혼례를 혹시 남들이 선사하는 것으로 때울 생각이신가요?
참다 못한 부인이 이런 말까지 하며 재촉하자 그제야 정홍순은
그게 될 말이요.
하며 펄쩍 뛰었습니다. 말로만 그런 것이 아니라 실제로 한 가지씩 들어오는 혼수용 선사품을 그때마다 모조리 돌려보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기 부하가 선사품을 가지고 온 경우에는 공개적으로 면박하며 크게 꾸짖었습니다.
사람이란 누구나 제 할 바를 제 가격대로 장만하는 법이다. 호조판서인 내가 그런 일로 남의 신세를 져야 된단 말이냐.
그리고는 인성을 조금 낮추어 타일렀습니다.
윗사람이 분에 넘치는 선물을 받으면 아랫사람은 그만큼 괴로움을 받게 되는 것이다.
혼례 날짜는 하루하루 다가왔습니다.
그럴수록 부인의 조바심은 더욱 커져만 갔습니다. 부인은 답답한 마음에
대감께서 수고로우면 제가 마련하겠으니 비용이나 넉넉히 주십시오.
정홍순도 이 말은 어기지 못했습니다.
그러면 조소 대체 얼마나 필요하오?
적게 잡아도 600냥은 있어야죠.
부인은 아무렇지도 않게 말했습니다. 정홍순은 눈이 휘둥그레져서
600냥이라고?
하며 고개를 설레설레 흔들었습니다.
제대로 하자면 1000냥은 들 것입니다.
할 수 없군. 그러면 체면상 한 800냥으로 하겠으니 어서 목록이 나 써주오.
하고 정홍순은 갑자기 싹싹하게 일러놓았습니다. 부인이 좋아하며 혼인 채비 목록을 적어준 것은 물론이었습니다. 그런데 정홍순은 혼례식 날이 코앞으로 다가왔어도 물건 하나 사들이지 않았습니다. 바로 혼인 전날까지도 감감무소식이었습니다. 부인은 초조한 끝에 사랑에 나와서 대감에게
대체 어찌는 셈입니까?
그제야 정홍순은 정신이 번쩍 든 모양인지
아뿔싸, 큰일 났구려. 부인이 적어준 대로 백방 사람을 놓았는데 이 사람들이 왜 이리 꾸물대는지 한번 혼을 내야겠군.
하며 애꿎은 남들만 탓했습니다. 실상 자기는 가만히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이제 와서 부인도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기가 막혀 멍하니 허공만 쳐다보니 눈에는 안타까운 눈물만 글썽글썽했습니다.
자, 부인 운다고 될 일이 아니요. 이왕 이렇게 된 바에는 별 수가 없소. 혼례는 안 지낼 수 없으니 부인이 안종을 시켜 명색만이라도 음식을 차리구려. 대단히 섭섭하겠지만 모두 내 잘못이니 용서하오.
정홍순은 부인 앞에 머리까지 숙였습니다. 달리 도리가 없는 부인은 부랴부랴 음식을 장만하고 혼수도 간신히 마련했습니다. 그러니 모든 것이 격에 맞추기보다는 임시로 적당히 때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혼례복이라야 집에 두었던 나들이 옷이고 음식도 그저 여느 때 손님 몫만큼 분량을 늘렸을 뿐이었습니다. 어쨌든 명색뿐인 혼례식은 정홍순의 부인이 고개를 쳐들지 못할 정도였고 모인 손님들도 모두 어리둥절했습니다. 더군다나 신랑의 집안에서의 실망은 대단했습니다. 이러한 일이 남의 입에 오르내릴 때마다 신랑은 마치 거지 대우를 받은 듯이 모욕감마저 느꼈습니다. 당시 신랑의 집은 가문만 좋았지 집안 형편은 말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정홍순은 호조판서 딸이 빨래한 옷을 입고 시집갔다는 소문이 나돌았는데 들었는지 못 들었는지 전과 다름없이 태연했습니다. 이것만으로도 신랑된 사람은 견디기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이보다 더한 일이 또 있었습니다. 그 후 가끔 처가에 찾아가도 정선은 별로 반기지 않았고 때가 아니면 숫제 식사도 얻어먹지 못했던 것이었습니다.
허참, 왜 온다고 진작 봉지를 안 했나? 우리 식구의 밥만 끓였으니 어서 집에 돌아가게.
이렇듯 매정하게 내쫓김을 당할 적에는 무안하고 또 분했습니다. 그렇지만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장인은 세도가 당당한 호조판서이고 자기는 한낱 하급 관리일 뿐이니 그저 분함을 참고 돌아와 아내에게 화풀이할 뿐이었습니다. 그래서 신랑은 밤마다 처에게
제발 아버님이 나한테 잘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좋겠소. 그러하지 않으면 난 앞으로 죽어도 처가 문지방은 타지 않겠소.
그러고는 한 3년 동안 처가 문전에 얼씬도 안 했습니다. 그렇게 세월이 흘러 어느 날 딸 내외는 정홍순으로부터 부름을 받았습니다. 사위는 물론 처가에 갈 생각이 없었습니다. 그때 그의 부친이
사위도 반 아들이라고 했다. 장인이 아무리 너를 괄시해도 너는 마땅히 도리를 다해야 하느니라. 어서 가배어라.
해서 마지못해 찾아갔습니다. 정홍순은 사위와 딸을 보더니 아무 말 없이 밖으로 데리고 나갔습니다. 그리고 새로 지은 큼직한 기와집을 가리키며
자, 어떠냐? 이만하면 너희 내외는 물론 한여남은 식구가 편히 살 수 있겠지.
하면서 무엇이 그리 좋은지 혼자서 싱글벙글했습니다. 사위는 그 뜻을 얼핏 알아채지 못하면서도 장인의 뒤를 따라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 집은 바깥 모습도 깔끔하였지만 안은 더욱 깨끗했습니다. 게다가 또 방마다 세간이 짜임새 있게 들어섰고 뒤쪽 곳간에는 양식도 제법 많이 쌓여 있었습니다. 사위와 딸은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그런 모습을 즐겁게 바라본 정홍순은 낄낄 웃으며 딸의 등을 어루만졌습니다.
보았느냐? 이곳은 오늘부터 너희가 살 집이다. 애초 너희 혼례에 쓰고자 생각한 800냥을 간간히 이용하여 1000냥을 넘었기에 이렇게 너희의 살림 장만한 것이다. 그간 섭섭했겠지만 한때의 체면만 생각하고 그 돈을 없앴던들 오늘 이 열매가 맺었겠느냐. 사사로운 일뿐 아니라 나라 살림도 마찬가지로 낭비를 피하고 장래를 위한 저축에 힘써야 하느니라.
이때 딸 내외가 얼마나 감격했는지는 상상할 만한 일이었습니다. 다만 그 후 사위가 이날의 감동을 바탕삼아 역시 호조의 관리로 나라의 부를 이룩했다는데 그 이름이 전해지지 않아 유감이었습니다. 역시 정홍순이 호조판서로 있을 때의 일이었습니다.
호조의 어느 수하관리로 김모라는 근직한 젊은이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김모는 가난에 쪼들려 의관도 꾀죄죄하게 차리고 언제나 생기가 없었습니다. 정홍수는 전부터 눈여겨 오던 터라
쓸모가 많은 사람인데 어째서일까?
라고 생각하고 어느 날 까닭을 물었습니다.
그대는 나라의 복록으로도 살림이 펴지지 않느냐?
아니옵니다. 복록은 넉넉하오나 군 식구가 20명이나 되어 도무지 헤어날 수가 없습니다.
정홍수는 약간 놀랐습니다.
그것은 처음 듣는다. 그래, 너희 식구는 몇 명이냐?
6명이올시다.
그 나머지가 모두 군식구란 말이냐?
예.
그러면 그 군식구를 모두 내쫓으면 되지 않느냐? 헤어나지 못하고 그렇지 않고서는 내 말대로 가난해서 또 자칫 나랏일에도 실수를 범하기 쉽다.
저도 같은 생각이오나 모두 저를 의지하는 가난한 일가친척인지라 차마 그럴 수가 없습니다.
정 그렇다면 너를 내일부로 해직하겠다. 그래도 못 내겠느냐?
예, 죽는 한이 있더라도 못하겠습니다.
알았다. 그러면 내일부터 나오지 말거라.
해직 이유치고는 너무도 억울한 이유였습니다. 그러나 정홍수는 무정하게도 이 불쌍한 김모를 정말로 해직하여 버렸습니다. 그 후 1년이 지났습니다. 정홍수는 생각이 난 듯이 김모를 불렀습니다. 김모는 전보다 더 초라한 모습으로 호조에 들어섰습니다. 그렇지만 전보다 홀가분한 기색이 얼굴에 엿보였습니다. 정홍수는 짐작하는 바가 있는지 고개를 끄덕이며
지금도 군식구를 기르느냐?
하고 다정히 물었습니다.
아닙니다. 대감께 해직을 당하자 모두 하나둘씩 나가더니 이제는 저희 식구만 남았습니다.
하하하, 그거 참 잘 되었다.
정홍수는 그것 보란 듯이 유쾌하게 웃었습니다. 그리고 어리둥절해하는 김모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면 내일부터 다시 호조에 나와 일을 보아라. 너는 그동안 야속했겠지만 너무 보기에 딱하여 내 대신 군식구를 없애준 것이다. 자, 여기 너의 1년치 복록이 있다. 내가 휴직하는 동안 나라에서 지급된 액수를 내가 모아둔 것이다. 부디 나의 지나친 참견을 이해하고 앞으로 나랏일이나 개인의 살림에 한치의 군짓이 없도록 힘써라.
김모가 그로부터 가정을 즐겁게 꾸리며 나란 일을 열심히 한 것은 말할 필요도 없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